안녕하십니까. 중고차에 대한 고민 해결 스마트 정실장입니다.
안녕하세요, 김반장입니다.
오늘 볼 차량, 아, 이 차 무슨 차입니까?
열려버리네.
이거 이거 뚜껑 열리는 차, 간드러지게 한번 잘 봐보시죠.
벤츠. 네.
좀 어떤 것 같습니까?
일단은 뭐 미미가 살짝 좀 딱딱해서 진동은 좀 많이 들어온다, 뭐 그 정도 특이사항이 있고요.
네. 어, 지금 일단 이거 하드탑을 열어봤는데 비가 와가지고 가능할까요?
일단 잠깐만 엔진 소리 좀 열받기 전에 소리 좀 들어볼게요.
네네, 알겠습니다. 어떻게 체크 되셨습니까, 김 반장님?
네, 확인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바로바로 답을 안 주시는 게 그래도 영 아니지는 않나 보네요.
네.
그래도 가능성은 있다.
네네네.
네, 지금 여기까지 왔을 때 좀 특이사항 있나요?
아, 아직까지는 특이사항 없습니다요. 트렁크가 보면 이제 이게 성능 기록부에 판금이 체크가 돼 있잖아요. 뭐 때문에 체크돼 있는지 확인 한번 해보게요. 저기 뭔가 그라인더가 들어갔는데
그죠? 이쪽도 지금 그라인더가 좀 들어갔거든요.
지금 딱 보면은
네.
페인트만 저기 묻어 있었다면은 얘가 뭐 왜 판금이 체크됐나 하는 그런 볼트 자국 조금과, 근데 얘는 어차피 그 자국 페인트 안 남는 거라서 큰 의미는 없는 볼트 자국이고, 어, 판금 체크돼 있지만은 크게 의미 둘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뭐 교환이나 그런 건 아니고, 저게 뭐 기능상 문제로 그라인더질을 했을까요?
네.
그,
이제 보험 이력으로 있으니까 뒤에 사고 났을 때 이게 성능장에서 이 볼트 끌린 자국 때문인지 아니면 저 부분 때문인지는 무엇 때문에 체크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볼 때는 여기보다 그냥 볼트 자국이 있고 그 보험 이력이 있고 그래서 체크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네.
근데 지금 뭐 테두리 쪽에 찌그렀다가 편 흔적은 안 보이고 뜯어서 도색을 새로 하지 않았을까 싶네요. 네.
뜯어서의 도색을.
네. 밑에는 지금 방음 처리한다고 그 데드, 그 데드너라고 하는 제품인데, 타르, 약간 딱딱한 타르에다가 은박지 붙여가지고 그 철판 떨림음 생긴 곳에다가 붙여주는 거거든요.
이거 뭐야, 곰팡이 아니에요? 네. 네.
근데 지금 저 곰팡이라기보다는 그냥 그 은박지가 아주 얇으니까는 그게 삭아서 지금 저렇게 된 것 같아요. 붙이고 오래돼가지고
곰팡이보다는 그냥 좀 삭아서 변, 변색된 거다.
은박지가 그 부분이 삭아가지고.
네, 네네. 크게 걱정할 부분은 아니다.
네.
아무래도 요새 고객분들이, 뭐 요새가 아니죠. 고객분들이 침수나 그런 부분에 엄청 우려가 많으시니까.
뒤쪽 보시면 카본 요거 붙여놓은 거 좀 일어났네요.
네.
오돌토돌 좀 울어 있고, 뒤쪽 브레이크 디스크는 약간 이제 턱도 지고 오래 세워놔가지고 녹도 있는데 패드 자체는 많이 있고, 이 녹은 아마 주행하면은 벗겨질 거예요.
네. 지금 아무래도 야외다 보니까 이런 게 많이 생긴 거죠.
예. 딴 차들도 다 녹은 나요. 그 옆에 것도 보시면 차 케이 파이브 새 차인데도.
그렇죠. 이 차도. 네. 네, 지금 이쪽 봐보면, 네, 사이드 리피터 이쪽이 좀 깨져 있네요.
아, 그 본네트도 위에 약간 스크래치가 있거든요. 이렇게.
음, 이쪽으로 길게 지금 영상에 보이나? 그 두 장면은 다 대부분 깨끗한 것 같은데.
예, 차를 도장을 싼 도색을 안 했어요.
예.
다 좋은 도색으로 했고, 앞쪽에도 한번 뭐 도색을 했었는가, 이 고무 쪽에 페인트가 묻어있고 하네요.
음.
근데 도색 면을 보면은 도색한 티가 안 나요.
그니까.
면이 너무 잘 나와 있어. 헤드 쪽은 일단 위축수 봤을 때 하나도 안 새고, 아, 이제 요거 지금 파워펌프 쪽 살짝 미세 있는데, 예, 그 전혀 뭐 전혀 문제 없는, 고칠 필요 없는 그런 사이즈고요.
이쪽이요? 우리 김 반장님 말대로라면 이런 차들이 막 누유가 막 흘러내리고 그런 차지 않습니까?
아, 그럴 가능성이 크죠.
그렇죠.
예.
어제 빠르셔도 누유가 빠르게 흘-, 진행되고 있었잖아요.
네네네. 그 이유가 뭐냐면은
예.
우리가 이제 재료 역학적으로다가 뭐 금속과 나무와 그 열 팽창 지수가 다 다르잖아요. 근데 재질이 뭐 뚜껑, 뭐 알루미늄, 블록 뭐 그 재질들이 조금씩 차이가 있으면서 엔진 열받았다 식을 때마다 살짝씩 그 벌어졌다 모아졌다 이렇게 비벼, 비벼진단 말이에요. 근데.
힘내! 뭔 말인지 모르겠지만 네, 알겠습니다. 네.
위쪽에서는요 딱히 현재 뭐 볼 게 없어요. 다 깨끗해요. 위에는 흔적이 없어요.
뭐 세척 흔적이나 뭐 그런 거 없어요?
예, 세척했다면 이런 거 깨끗이 씻어놨겠죠.
그렇죠. 이런 걸 깨끗이 씻어놨겠죠.
그 먼지가 아예 없었겠죠. 근데 먼지 다 그대로 있으면서
그리고 차를 뭐 점검을 꾸준히 하면서 탔다는 소리네요.
생각, 생각보다 좀 얌전히 탔을 가능성도 있어요. 왜냐면 브레이크 디스크가 뭐 십만 킬로미터면 한 번 더, 이렇게 더 많이 파일 만도 한데 별로 안 파였어요.
음, 네. 네.
앞뒤로 다.
그 말인 즉슨 세게 안 달리고 세게 안 밟았다?
안 밟았을 확률이 높아요, 굉장히.
음,
아니면은 뭐 디스크를 한 팔만 킬로미터쯤에 한번 교환을 했는데 이만 타고 벌써 이렇게 파인 걸 수도 있고, 막 엄청 거세게 탔는데, 예, 근데 제 생각에는 브레이크 패드 상태나 그런 거 봤을 때 많이 안 밟고 탔을 것 같아요.
네. 음, 뭐 아니면 도네요. 패드가 많이 남았네요.
예, 패드가 뭐 최근에 교환하는 그게 아니에요. 오래됐어요, 패드가.
네.
근데 많이 남아 있잖아요. 브레이크의 색깔도 뭐 새거색은 아닌데 나쁘진 않네요.
네. 아직까지 막 돈이 들어가고 할 거는 여기네요, 여기.
예, 지금 제일 큰 걸림돌은 천장.
일단은 천정. 네.
냉각수도 아주 얌전해요.
알겠습니다. 엔진룸 컨디션은 좋다.
네.
알겠습니다. 일단 고객님이 확인해달라고 하는 게 이쪽 루프, 뭐 들뜸 현상이 없었는지 어떻습니까?
예, 요, 요, 요 단차는 지금 정상이죠, 아주.
그리고 cam adjust 이쪽 부분 확인해달라고 하는데,
이제, 예, 그거는 뭐 눈으로 봐서 확인 안 되고, 이제 이상 있으면 결함 코드가 아마 남아 있겠죠.
오케이, 그러면 결함 코드랑 시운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좀 안타깝게도 최근에 한 사 킬로미터 전쯤에 뭔가 그 컴퓨터 리셋 해놓은 그게 있었어요. 근데 찍어보니까는 촉매 쪽하고 뱅크 투라고 하니까는 뱅크 원, 투, 뭐 이거 운전석 쪽 그 촉매가 뭐 안 좋지 않을까 싶고, 촉매 효율 완전히 떨어졌다 그거 하나 하고,
현재인가요?
아니요, 다 과거형이에요.
과거.
예, exhaust control valve, 그 아까 그 마-, 말씀하신 그 cam adjust 뭐 그쪽 관련된 거, camshaft 관련해 갖고 결함 코드도 있고, 배기 플랩 결함 코드. 근데 이제 결함 코드가 떴다 해가지고 그게 무조건 고장 나 있다 그건 아닌데, 정황상 캠과 배기 컨트롤해주는 밸브 쪽이 문제가 많이 있는 차종에서 그 결함 코드가 나와 있다면은 그 부분이 고장 초기이거나 고장이 났는데 최근에 지워버렸다거나 아니면 고장이 곧 날 거라거나 뭐, 뭐 그럴 가능성이 좀 높죠.
네. <laughs> 고장 난 거지.
그리고 이제 촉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엔간하고 다른 거는 막 결함 코드 뜰 수도 있는데 촉매 같은 경우에는 뜨면 안 돼요. 걔들은 고장 안 나면 안 떠요.
어, 그러면은
이게 막 고, 뭐 결함 코드 떠 있어도 제가 아 이런 거는 괜찮아요 막 그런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촉매 쪽은 이런 거는 괜찮아요 하는 거는 아니에요. 야는 갖고 가면 어디 뭐 좀 타다 보면은 체크불 들어오고 막 그럴 가능성이 높아요.
네. 그 초기 고장이라는 것 자체가 그냥 고장이 난 거잖아요.
근데 얘가 지금 엔진이 좀 흔한, 흔한 엔진이 아니잖아요.
네네.
비싸겠죠? <laughs>
뭐 그 외에 다른 증상은 없고요.
예, 그 다음에 배기 그 방방방하고 좀 그 샤타 그거 좀 뭐 결함코드 있었고.
그럼 일단 이거는 시운전을 더 해봐야 되나요? 아니면 여기서 그냥 마무리를 해야 되나요?
그거는 직접 선택하십시오. 저는 봐달라는 데까지 봐드립니다.
그가 오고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김 원장님.
아유, 어쩐 일이세요?
아, 예. 지금 참.
아유, 지금 벤츠 저 뭐야 씨엘케이 밑에 전방조 해갖고 한번 구경 왔습니다.
아, 예, 한번 봐주십시오.
예.
제가 지금 아, 여기 여기를 지나갔는데 목이 뜨끈뜨끈하니.
이쪽에다 이쪽에 침대 놓고. 아유, 뭐 당연하죠.
어, 깨끗한데?
관리 관리 아주 잘해가지고, 아, 관리 잘했다기보다 살살 부드럽게 잘 타셔갖고 기름 한 방 안 새고 뭐요.
응. 그러니까. 그 별, 별표는 뭐예요? 왜 여기다가 별 세 개를 쳐놨어요?
어마어마하게 좋은 차다 그러죠.
<laughs> 역시 명차라서 그런가 밑에다가 표시를 해놓네.
음. 그 이제 미션 미미가 이것이 좀 보면 이거 하나짜리잖아요.
예. 예.
여기 약해갖고 아까 진동 좀 오는 거 이거 미미만 바꿔도 많이 좋아질 거예요. 뒤에 것만 해도.
미미만 바꿔도?
예, 엔진 미미는 놔둬 얘만 해도 지금보다 많이 좋아질 거예요. 안쪽이 저기가 살짝 한번 살짝 멋지게 했었네요.
타이어 쪽이요?
예, 그래서 전혀 기능상 지장은 없습니다.
예, 여기. 예, 여기 타이어 살짝 찢겨져 있는 거.
예, 전혀 기능상 문제는 없고.
뒤쪽 한번 봐주십시오. 어, 괜찮은데?
예, 타이어도 편마모 앞에는 약간 안쪽인데 뒤에는 아주 좋네요.
음.
앞에는 약간 안쪽 편마모 미세하게 있는 정도고 얘는 좋고
누유도 없고.
좋네요. 좋아. 갖고 와가지고 좀 뭐 결함코드 뜨고 한번 촉매랑 그런 거 수리해가면서 쓰신 다음에는 구매를 말리고 싶진 않네요.
어. 네, 하부 내용이 좋아서 일단 하부 내용 여기까지 전달하겠습니다. 힘내! 일단 하부 컨디션은 좋죠?
좋아요. 진동이 안 되겠다. 엔진 미미까지 같이 바꿔야겠네요.
진짜 많이 오나요?
예, 진동이 좀 심하네. 아니, 소리만 듣고 막 엄청 과속하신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저희 <laughs> 지금
<laughs> 그러니까 그 있잖아요, 동네에 돌아다니는 그 시끄러운 차들.
이제 엄청 지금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규정속도로. 막 이럴 때 지금 진동이 심하잖아요.
네.
알피엠 애매할 때. 근데 이제 이거를 수동 모드로 놓고 알피엠을 좀 높게 쓰면은 그런 거 안 느끼고 타실 수 있는데,
네, 지금은 전혀 안 느껴지네요. 뭐 미션이나 이런 부분은 문제 없습니까?
아, 조금 충격이 있어요. 근데 이런 차도 좀 그럴 수도 있겠거니 하고 생각하셔야 돼요.
이런 차는 좀 있다는 그 내용이 뭐죠?
아, 이제 엔진 출력이 높으니까 변속되는 시점에 변속기가 이제 솔레노이드가 좀만 때가 껴가지고 유압이 살짝만 조금 부족해도 충격이 약간 그 뭐 천육백 씨씨 차나 뭐 이천 씨씨 그런 차보다는 좀 더 세게 느껴지죠, 그게.
네.
반응이 느리다는 건가요? 아니면은 충격이
변속될 때 충격이 들어온다는 거죠. 예, 텅 하고 클러치 반클러치 잘 못 쓰고 그 클러치 확 될 때처럼
그게 고출력이라서 그런 건가요?
이상이 있는 건데 어느 정도 이해는 하고 타야 된다 그거죠.
네.
출력이 높은 차들은 변속기에 때가 조금만 껴도 그렇게 이제 충격들이 좀 들어오는 편이니까 변속기를 수리하실 필요는 없고 이상이 있다고 하기는 뭐한데, 어, 새 거랑 비교하자면 충격이 있는 상태다, 뭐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방금 전 그런 텅텅 하는 게 정상적이란 거죠? 아니 그렇게 막 완벽한 정상은 아니고.
예, 예. 이게 그렇게 퉁하고 미션 충격이 들어온다.
예. 그럼 이건 실질적으로 나중에 미션에 문제가 되는 건 아닙니까?
예, 미션 고장 초기라고 봐야죠.
<laughs> 뭐 다 초기네요.
예. 아, 근데 진동 지금 잠깐만, 이거는, 이건 미미가 아니고 뭔가
요, 요 떨리는 소리는 여기에 잡아주고 지금
저 미션이, 미션이 컨버터가 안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미션 컨버터요?
예, 제가 약간 드르륵 하고 방금 떨었어요. 이게 그냥 지금 미미 때문에 오는 진동 말고
네. 어, 예, 예.
지금 이 진동. 이 차를 이렇게 얌전히 타지 않으면 못 느낄 그건이긴 한데
오로지 그냥 밟고 다니면은 아이고, 예.
방금도 쿵 하잖아요. 근데 방금 같은 그런 쿵 하는 것들은 그래 그럴 수도 있어 하면서 이제 타시는 거를 권장드리는데,
예.
근데 이제 지금 아까 저쪽에서 그 진동 들어오는 거 있잖아요.
네.
그거는 아니에요. 그거는 이해할 수 없는 그거예요.
그건 결함이다.
예. 지금 잠깐만 조금만 밟아볼게요.
알겠습니다. 금방, 금방 한번 제속도 냈을 때는 어떻습니까?
뭔가 턱턱하고
그때도 충격이 와요?
출력이 한번 턱턱 하는 그게 있었어요. 안 좋아요. 사면 안 될 것 같아요.
이 차는 사면 안 된다?
네.
네, 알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전달하겠습니다.
지금 요 진동 들어오는 구간에 약간 반클러치처럼 토크 컨버터에서 동력을 흘려줘야 되는데, 얘가 지금 뭔가 그 직결 들어가지 않아야 될 상황에서 동력이 딱 붙어버리면서 진동이 심하게 들어오는 이제 그런 느낌이거든요.
네.
근데 이제 이런 경우에 토크 컨버터만 교환을 하면 되는 게 아니고, 보통 토크 컨버터가 갈리면서 쇳가루가 돌아가지고 그 미션 통째로 전체적으로 이제 싹 분해해서 청소해주거나 뭐 그렇게 다 수리를 하고, 뭐 라디에이터 같은 경우에 교환을 해줘야 된다거나 이제 그렇게 다른 부분까지 같이 수리해야 될 경우가 많아요.
이 차적인 문제까지 나올 수 있는 건가요? 그럼 일- 일단 전반적으로 지금 수리를 해야 될 게 많은 거네요.
음.
이 차를 사시는 분들이 또 이런 내용을 많이 아셔야겠네요.
아니죠. 알면 못 사죠. 모르고 사서 터지면은 그냥 고쳐가면서 타는 게 이제, 이제 요 차라기보단 이런 차들은 그렇게 타는 거죠.
이 차예요?
경고등 막 뜨면은 체크불 지워가면서 타고
아, 어찌됐건 달리는 차는 어쩔 수 없다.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중고로 샀을 때
어, 이게 완벽할 수는 없는 거네요.
어느 정도는.
어차피, 어차피 태생이 달리려고 태어났고 그런 차들이 깨끗하고 완벽할 수는 없다.
예. 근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지금 얌전히 탔어요. 제가 볼 때는 얌전히 탔고, 예, 얌전히 타, 얌전히 탔고 하체 보면 깨끗하고 누유나 그런 것도 지금 없고, 예, 잘 탔는데 그냥 말 그대로 그냥 시간 흘러서 고장 나지 않았나 싶어요, 제가 볼 때.
그, 그 개 중에서? 그렇죠. 그런 거는 깨끗하니까.
그 내구, 그 수명이, 내구성이 다 해가지고.
어... 야, 이제 반장님 말대로라면은 이런 차들 중에서 완벽할 수 있는 차를 찾기는 힘들다는 것 같은데.
이런 차에서 그나마 뭐 현대 거 뭐 제네시스 쿠페나 그런 것들은 조금 덜해요. 삼 점 팔 자연흡기 엔진은 이 점 영은 고장 많고.
예.
근데 다 막 뭐 튜닝 해놨어요. <laughs> 차가 뭐 막, 예, 덕지덕지하고 사고도 다 많고 막 그런 차들 보면은.
음, 추가적으로?
근데 이제 벤츠에서 나온 요런 것들은 예뻐서 타는 경우가 많아요, 달리기보다는.
네.
근데 얘는 또 에이엠지잖아요. 그럼 밟기 위함도 있었을 거란 말이에요.
네네. 그러죠, 그러죠.
그래서 난폭하게 타고 사고가 많은 경우가 많은데, 이 차 같은 경우는 트렁크 판금만 체크되어 있고 실제로 보면 판금된 흔적도 거의 뭐 없다시피 하는 그런 차잖아요. 내용은 굉장히 깨끗하다, 좋다. 다만 어, 예, 그 뭐 수리해야 될 부분들이 있긴 있다.
속이 골골하다. 음, 이 부분은 그러면 이제 고객님께 전달하고 고객님이 판단.
고객님께서 선택하셔야죠. 어느 정도 수리해가면서 타시고, 뭐 진동이나 그런 거는 감안하고 타신다든가, 촉매 같은 경우도 혹시라도 체크를 들어오면은 타는 데는 지장 없어요.
네네네.
그거 떠도 계기판이 이제 귀찮게 뭐, 뭐 띵 하면서 떠가지고 그게 귀찮은 거지, 타시는데 문제 없으니까는 선택은 고객님께 맡겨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알겠습니다.